혹시나 이 관련되어서 실무자 중에서 여기 꼭 있어 있지 않고 이 관련된 또 상황이 있으니까 어, 이런 사람들이 있다면 어, 현장에서 또는 그 대통령실 가서 필요한 부분들도 직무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 부분들 관련해서 좀 위원장님께서 필요한 부분 지시.
혹시 관련자 있습니까?
네, 위원장님 보고드리겠습니다. 지금 어, 방금 전에 울산 화력발전소에서 해체 작업 중에서 아홉 명이 매몰됐습니다. 그중에 두 명은 구조되었으며 이 두 명은 경상으로 판단됩니다. 현재 일곱 명이 매몰되어 있는 상태고 행정안전부 장관이 보고를 받고 재난본부장이 어, 현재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대통령실에서는 위기관리센터장이 이 담당 업무이고 위기관리센터장은 국정감사와는 무관하게 대통령실에서 대기하고 있었다는 보고 말씀드립니다.
지금 저 배석하신 분 중에서는 그 관련 업무를 수행한 사람 없습니까?
네, 관련 없습니다.
예. 큰일이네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어, 다음은.